최근 전국 곳곳에서 신천지가 소유 건물을 통한 지역사회 침투를 시도하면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역사회는 자체적인 TF팀을 구성해 적극적인 대응에 나서고 있는데요. 이단 사이비로부터 동네를 지키기 위한 시민들의 움직임을 살펴봤습니다. 이현지 기자입니다.
최근 인천시 중구 소재 옛 인스파월드에 신천지 입성 논란이 불거진 이후 인근 지역사회가 신천지 대응 TF팀을 구성했습니다. 지난 29일 발대식에서는 인천시 중구 인근 아파트 대표자, 지역 기독교 인사 등 20개 시민단체가 협력을 도모했습니다. 윤효화 인천 중구의원, 더불어민주당 조택상 예비후보 등 정치계 인사도 자리했습니다.
현재 구현이지만 민원을 받은 상태에서 제가 알아보기 시작하니까 주민들이 염려하는 상황이 이미 벌어진 후였습니다. 이렇게까지 반발을 하고 이렇게까지 실망을 하고 하는 부분이 어느 부분은 상당히 정당하다. 주민의 입장에서 보면은 과연 행정적으로 완벽했는가.
신천지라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우리 주민들이 지금 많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주민의 뜻을 어기고 가는 부분은 옳지 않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현재 신천지는 소유 건물인 옛 인스파월드를 문화 및 집회시설로 용도 변경해 리모델링 착공을 시도했다가 중구청으로부터 불허 통보를 받았습니다. 사실상 신천지의 종교 활동을 위한 꼼수 아니냐며 지역사회가 반발했기 때문입니다. 옛 인스파월드 인근 지역 주민들은 자체적인 서명운동에 돌입한 데 이어 오는 6일에는 아파트 거주민 연합회 주최로 신천지 건축허가 취소를 촉구하는 대규모 집회를 열 예정입니다.
중구 아파트 연합회와 중구시민연대는 중구 구민들 입장에서 앞장서서 중구청이 이 신천지 시설의 건축허가 취소를 위해 어떻게 대처하는지 계속 지켜보고 적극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고양시에서도 신천지 건축물 관련 TF팀을 구성하기 위해 지역사회가 연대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신천지 대응팀에는 범종교계, 정치계 및 각 시민단체 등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TF팀이 이제 구축이 돼서 함께 협력을 한다 그러면 지역사회에 진입할 수 있는 이단의 장벽을 조금 더 높게 쌓아서 어느 정도 방어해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정치권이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김종혁 당협위원장은 지난달 24일 풍산동 신천지 시설을 강력히 반대한다는 입장문을 낸 데 이어 3일에는 한국교회를 상대로 긴급 교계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측도 지난달 26일 신천지 종교시설 용도 변경 허가를 반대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한편 현재 고양시는 신천지 소유 건축물인 일산 동구 A물류센터에 종교시설 용도 변경을 허가했다가 지역사회 반대로 직권 취소 절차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하지만 관계자들은 섣불리 해결됐다고 속단해선 안 된다는 입장입니다. 신천지 측 반발도 예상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것이 이제 완전한 해결이라고 아직 보지 않아요. 이제 절반의 성공이다. 이제 앞으로 가야 할 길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장기적으로는 총회나 교단 차원에서 매뉴얼을 가지고 이렇게 신속하게 대응하는 것도 중요하지 않겠냐, 그런 생각을 이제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전국 곳곳에서 신천지가 소유 건물을 통한 지역사회 침투를 동시다발적으로 시도하면서 우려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이를 시민단체 연대로 극복해 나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CTS 뉴스 이현지입니다.